호텔 무인화에 대해서 오늘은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직접 지금 운영하고 있는 지점들을 보면 어, 서울 엔호텔 같은 경우에는 무인화가 안 돼 있죠. 왜냐하면 어, 저희가 시공한 지 한 팔 년 된 업소이고요. 그리고 삼십 객실의 호스텔 코리아 같은 경우에도 무인화는 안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십이 년 전에 만든, 예, 호스텔이니까요. 그리고 최근에 저희가 오픈한 슈가 호텔은 지금 밴디트라는 업체의 무인 키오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어, 무인화된 것들, 무인화 안 된 것들을 사용을 해보면서, 어, 느낀 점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무인화된, 어, 시설, 예, 밴디트, 어, 상당히 만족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호스텔에 상주하지 않더라도 객실키를 발급이 가능하고, 어, 고객들이, 어, 자체적으로, 어, 체크인까지 가능합니다. 그런데 또 반대로 따-, 어, 따지면 삼십 객실 미만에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굳이, 어, 무인화를 하지 않아도 운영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지금 저희, 어, 호스텔 코리아 같은 경우에도 실질적으로는, 어, 거의 무인화한다라고 봐야겠죠. 근무 시간이, 어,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보통, 어, 스태프들이 상주하고 있고요. 그 외 시간은 뭐 전화를 통해서, 그리고, 어, 무인으로 체크인할 수 있게 무인 키오스크는 없지만 시스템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불만이 크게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부분은 우리가 무인화라는 것이 결국에는 우리가 키택이라고 하는, 그리고, 어, 객실에, 어, 키 뭉치들이 있겠죠. 그런 부분들이 다 연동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연동을 하고 그 키 락을 바꾸는 그 비용들이, 어, 생각보다, 어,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조금은 인건비가 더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일단 저희가 직원들이 편제가 돼 있겠죠. 그래서 직원들은 그 시스템에 또 익숙하다 보니까, 어, 중간에 시스템을 바꾸는 게, 어, 생각보다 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부분은 또 이 전체적으로 이 무인화를 한다는 것이, 어, 어쨌든 이게 우리가, 어, 환대 산업의 하나죠. 그러니까 hospitality 산업이라는 것 자체가, 어, 어떻게 보면 고객을 사람이 환대해주고, 어, 이왕이면, 아, 무인화된 것보다는, 아, 기계를, 어, 통해서 우리가 체크인 체크아웃 하는 것보다는 사람이 응대해 주는 것만큼 좋은 건 사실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 이 두 가지가 꼭, 어, 무인화 됐다 안 됐다 이런 부분이 중요한 게 아니라 각 호스텔의 상황에 맞게, 현장에 맞게, 어, 충분히 운영의 묘를, 어, 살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신규로 시설을 넣으신다라고 하면 저는 무인 키오스크는 꼭 놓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이브리드로 운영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예전에 비해서 요 관련된, 어, 기술이나 기계가 상당히 비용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나왔을 때는 뭐 저희도, 어, 이, 삼천만 원의 비용을 들여서 무인 키오스크 어, 장비를 마련을 하고 활용하고 했었는데 요새는 월 렌탈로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점점 더 어, 기존에 부족했던 부분들을 보강해서 기기가 대체돼 나오기 때문에 어, 새로 신규로 오픈하시는 어, 분들은 어, 꼭 활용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